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비방을 전해주는 마고마녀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가지고 모두들 부자 됐으면 좋겠어요. 돈 벌고 싶으시죠? 저도 돈 벌고 싶어요. 많이 벌고 싶죠? 저도 많이 벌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내 집에서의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돈 버는 방법을 일러드릴 거예요. 지금 보여지는 거는 까만 단지가 보여요. 근데 여러분들 집에서는 굳이나 까만 단지가 아니어도 괜찮고 화분이어도 괜찮고 플라스틱 통이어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에 저는 <clears throat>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여기에다가 담았어요. 소금을. 여러분들은 보이지 않는 그릇이 있다라고 하면 안에다가 소금을 가득 채워 놓으세요. 소금을 채워 놓으시고 두 가지 방법을 일러 드릴 거예요. 소금을 가득 채워서 쿠팡, 옥션, 뭐 어디, 뭐 인터넷, <laughs> 다이소는 없어. 내가 알기로는 다이소는 없어. 쿠팡, 뭐 아무튼 그런데 시켜요. 엽전을 시켜요. 우리 선생님들은 불교사라 해가지고서 이 엽전을 구하기가 굉장히 쉬운데 일반인들은 엽전이라고 그러면 구하기가 힘든 건데 제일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는 쿠팡이에요. 저도 쳐봤거든요. 쿠팡에 나오더라고. 이거를 5개도 좋고 7개도 좋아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하나, 2개, 3개는 조금 서운하고 5개에서 7개를 여기다가 매달아요. 줄은 예전에 제가 나왔었던 영상에서는 검정색 고무줄이어야 되고 빨강색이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에는 어떤 줄이든 상관이 없어요. 대신 고무줄을 사용을 하게 되지면 시간이 오래되지면 고무줄이 삭아요. 그러니까 또 한 번 더 갈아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 막끈도 괜찮고 그냥 일반 머리 묶는 끈도 괜찮아요. 그거를 7개를 여기에다가 줄에다가 달아서 소금 단지에 요렇게 묶어서 그냥 놔두시면 돼요. 어디에? 신발장 안에. 그러면 끝나죠. 너무 쉽지. 많이 쉽지. 아우, 요즘에 너무 쉬운 것만 가르쳐 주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하나를 선택을 하시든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하시든 본인들 선택이에요. 저는 이렇게 소금 단지에다가 엽전을 묶었어요. 요렇게 놓는 방법이 있고, 아, 굳이나 이런 단지에다가 뭐를 해보려고 한다. 조금 번거로워. 그러면 끈에다가 엽전만 달게요. 엽전은 5개도 좋고 7개도 좋고 달아요. 이거를 어디다가 누구든지 간에 집안을 들어가게 되지면 신발을 벗는 신발장이 있죠. 신발장에다가 손잡이가 있어요. 신발장에는. 신발장에다가 신발장 손잡이에다가 바깥에다가 요거를 걸어서 묶어요. 매달아 놓으세요. 그러면 끝.
5개가 됐던 7개가 됐던 이랬는데 홀수로만 해야 되나요?
아니에요. 8개가 돼도 괜찮고 6개가 돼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이 하시는 부분 중에서 보통 사람들이 7개 그러면 7이라고 그러면 재수라고 얘기를 하고, 4는 죽을 사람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하나는 너무 서운하고 3개도 헐빈하다라는 얘기야. 그런데 4는 죽을 사라고 얘기를 하고 이왕이면 3, 5, 7, 9로 나가는데 3의 숫자는 조금 약하니까 5라는 숫자를 선택을 하고, 특히나 선생님들이 좋아라 하시는 부분들 중에 5라는 숫자는 동서남북 중앙을 얘기를 해요. 그러면 동쪽에서 돈이 들어온다, 아니면 동쪽으로 나가는 돈이 조금 막아진다, 서쪽, 북쪽, 남쪽 다 동서남북 중앙을 의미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해가 가실까요?
엽전에다가 묶는 이유가 돈을 묶는 듯한 의미를 뜻하는 건가요?
새지 말라고. 특히나 이 돈이 도망가지 말라고. 예를 들어서 누구든지 다 경험을 하지만 10원짜리, 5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는 잘 안 그래요. 근데 10원짜리, 50원짜리, 100원짜리는 툭툭툭 TV 옆이나 화장대나 어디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나면 그게 많이 없어질 때가 있어. 그렇게 해서 없어지지 말라고, 뭉쳐지라고, 내 손에 쥐어지라고 요렇게 묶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알라리 좀 담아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